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현대미포조선의 그 중형유조선 한 척을 수주했다는 기분 좋은 소식입니다. 아, 발주처는 유럽선사 모나코 인터내셔널 안드로메다사이며 수주 선종은 중형유조선 피씨선입니다. 선박 용량은 오만 아, 데드웨이트 톤급의 선박이며 수주 척수는 한 척입니다. 이는 그 이천이십 년 유월 어, 발주 및 그 현대미포조선에서 계약한 아, 확정분 두 척과 옵션분 한 척이 있었습니다. 아, 이번 그 한 척을 아, 수주한 것은 그 당시에 어, 계약분의 그 옵션분을 그 행사한 것입니다. 수주 금액은 약 사백오십억 원으로서 수주 선박의 크기는 길이가 백팔십삼 미터, 아, 폭이 삼십이 미터, 높이가 십 미터 선박이 되겠으며 수주 선박 인도일은 이천이십이 년 이후가 아, 되겠습니다. 특기사항입니다. 전 세계에서 발주되는 피씨선의 오십 퍼센트 정도는 현대미포조선에서 건조한 선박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한 그 전 세계 그 엠알 탱커의 오십 퍼센트 정도를 현대미포조선에서 수주를 하고 있습니다. 현대미포조선은 그 엠알 탱커 및 피씨선의 그 주력, 어, 선종이기도 합니다. 아무튼 현대미포조선에서 수주한 선박이 어, 안전하게 그 건조가 아, 완료가 되고 시운전을 마친 후에 아, 선주사에게 아, 성공적으로 인도되기를 아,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